우리가 잘 아는 사도 바울이 믿음의 아들이고 또 같은 동역자고 또 목회자로서 후배인 이 디모데에게 편지를 하면서 그리스도인이 어떤 속성을 가지고 있는가, 그리고 예수 믿고 그리스도인이 되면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되는가, 이런 모습을 잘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말씀은 어떻게 보면 사도 바울이 내가 그렇게 살았다 그런 뜻도 되겠지만 디모데에게 너도 이렇게 살아야 된다, 그리고 네가 목회하면서 교인들에게 이렇게 가르쳐라, 그런 내용이에요. 그리스도인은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될까? 예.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은 이 세상에서 어떻게 생활을 해야 되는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어떤 마음 자세로 어떻게 생활해야 되는지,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세 가지로 표현합니다. 예, 보시는 대로 하나는 군사, 병사, 군인이고, 하나는 운동 경기자, 그리고 또 하나는 농부. 이 세 가지를 이미지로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예, 그들의 모습에서 그리스도인의 모습을 발견한다 그 말이에요. 군인, 예, 그리고 운동 경기하는 사람, 그리고 농부. 이런 사람의 모습을 통해서 예수 믿는 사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배워야 돼요. 우리도 그렇게 해야 한다 이 말이에요. 그렇게 생활을 하라. 자, 먼저 첫 번째가 군사, 병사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그리스도인은 병사다. 군인이다, 군인. 군사다. 죄악과 더불어 싸우고, 불의와 더불어 싸우고, 세상과 더불어 싸우고, 마귀와 더불어 싸우고, 심지어는 자기 자신과 싸우는 게 그리스도인이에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보면 전쟁 상황 속에서 살아가는 거예요. 늘 악과 싸우는 거죠. 불의와 싸우고, 죄악과 싸우고, 이 악한 세상과 늘 대치하면서 싸워가는 거예요. 그런 전쟁 상황에 있다 우리가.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지금 전쟁터에 들어가 있어요. 지금 적이 누구냐? 마귀고 악이고 죄와 싸우는 거예요. 심지어는 내 안에 늘 죄를 짓게 하고 교만하게 만드는 이 자기 자신과 싸우는 거예요.
그런 전쟁 상황에서 놓여있는 우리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다. 여러분, 전쟁이라는 게 우리가 아시는 대로 사느냐 죽느냐입니다. 전쟁에서 이기면 내가 큰 영광을 얻고 사는 거예요, 내가. 근데 전쟁에서 지면요, 죽음이요. 중간이 없어요. 타협도 없습니다. 이 전쟁이라는 건 죽느냐 사느냐 그걸 말하는 거예요. 이기면 영광을 누리고 지면 죽는 거예요. 그것뿐이요. 양자택일입니다. 예. 그것이 전쟁 상황이다. 자, 그런데 먼저 오늘 이 본문에는 그리스도인은 군사다, 예. 병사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두 가지로 정의를 내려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 좋은 병사. 아, 그러니까 병사 중에, 군인 중에서 좋은 군인이 있고 나쁜 군인이 있다 그 말이에요. 예. 자, 좋은 군사요 그리스도의 군사다. 우리는 마귀의 군사가 아니고 다른 사람의 군사가 아니고 우리의 대장은 예수님이에요. 그리스도 예수의 군사다. 그리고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군사가 되라. 그런 뜻이에요. 싸우는 군사가 대장을 위해서 싸우지 않고 대장의 명령에 따르지 않고 자기 멋대로 하면 그건 좋은 군사가 아니에요. 나쁜 군사, 악한 군사. 아군에가 적이 있어. 네. 제일로 무서운 게 적이 내 안에 있어. 아군 속에 적이 있어. 이게 제일 무서운 거예요. 아니, 적이라고 표현하면 그걸 대비하고 싸우는데 아군인 줄 알았는데 실제 이 아군이 아군이 아니요, 적이었어. 간첩이었어. 그러면 무너지는 거예요. 예. 우리가 이 참 좋은 군사, 이 병사, 군인에 대한 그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 이야기한 내용을 우리가 그 배경을 좀 알아야 됩니다. 옛날에는 용병이라는 제도가 있어요. 용병. 예. 군인이 그냥 의무적으로 억지로 가는 게 아니에요. 예. 자기가 자원해서, 예, 뽑아서 돈 받고, 예, 목적이 있어서 그 용병 제도가 있습니다. 그게 로마 시대 때 그랬어요. 그러니까 군사들의 대부분이 그 당시는 용병이었어요. 예. 돈을 주고 사다가 자기 군대로 만들어요. 예. 자기가 먹이고 자기가 입히고 그의 생활을 책임지면서 이제 전쟁터에 나갈 때 함께 싸우는 거죠.
그래서 장군쯤 되면 그 당시는 적어도 수천 명의 용병을 거느렸습니다. 그 당시 왕에게는 수만 명의 용병이 있어요. 돈이 있으니까. 이 군인이라는 것이 당시에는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의 직업이었어요. 직업군인. 그러니까 용병은 얼마간의 보수를 받고 얼마 동안 일을 하면 얼마를 주겠다 약속을 하고 용병을 가서 그 대장을 위해서 자기를 뽑아준 사람 쓰는 고용인한테 쓰이는 거예요. 예. 로마 군인들도 받는 게 많았습니다. 예. 형편 따라서 얼마씩을 받았어요. 요즘으로 말하면 월급 받고 연금도 받고, 중요한 것은 이렇게 십이 년 동안 일을 하면, 십이 년 동안 군 생활을 그렇게 용병으로 가서 일을 해주면, 싸워주면 십이 년이 딱 지나면 자유인이 돼요. 그러니까 노예도 자유를 얻게 돼요. 이게 최고의 용병을 모집하는데 계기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노예들이 그 용감하고 건강한 아이들이 다 그 용병으로 자원을 해요. 왜? 내가 착하게만 잘, 예, 군인 생활을 잘만 하면, 내가 충성하면 십이 년간만 버티면, 아니 그 엇박받고 노예가 얼마나 힘듭니까? 자식도 노예인데 거기서 해방을 받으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지원을 하겠어요. 또 돈도 받고. 좀 장교들은 신분까지였습니다. 그 당시에는 호민관이라고 그래서 지금으로 말하자면 국회의원 정도 돼요. 대단한 직분을 받아요. 그러니까 그냥 경쟁률이 대단해요. 그래서 건강하고 용감이, 용감하고 참, 예? 뛰어난 그런 용병들이 많았습니다. 예. 그래서 용병은 일단 군사를 모집한 사람, 즉 대장과 약속을 해요. 얼마를 받고 일하기로 약속을 하는 동시에 맹세를 하는 겁니다. 예. 이렇게 해서 군사가 되는 거예요, 병사가. 예. 자, 이렇게 병사가 되는 것은 자기가 자원해서 지원을 한 거예요. 자, 돈 벌기 위해서 혹은 어떤 목적이 있어서 내가 자원을 한 거예요.
특별히 로마 군대의 경우에는 아주 용맹스러운 사람들, 그 용병들이 아주 많았어요. 그냥 로마가 세계를 지배하는 게 그냥 된 게 아니에요. 예. 특별히 이방 사람들, 노예 같은 사람들이 용병이 많이 됐죠. 예. 왜냐하면 이 길을 통해서 자유인이 될 수 있으니까. 예. 사람 대접을 못 받는 아, 그런 사람으로 살다가 십이 년만 내가 잘 정말 버텨내고 착하게 그 군 생활을 잘하면 아, 자유를 얻으니 얼마나, 그렇다고 공짜로 하는 것도 아니고 돈도 줘가면서, 예? 이렇게 약속이 되어 있기 때문에 자발적으로 자원해서 용병들을 많이 지원을 했어요. 예? 이렇게 일단 목적이 있어서 서로 계약이 되어가지고 얼마의 약속이 되고 얼마의 기간도 약속이 되고, 그냥 영원히 하는 게 아니에요. 기간을 딱 정해. 예. 이렇게 조건 계약이 된 다음에, 자, 일단 용병이 되고 나면, 한 번 용병이 딱 되면 계약 기간 동안은 그 군인으로 있을 동안에는 자유가 없어요. 자기 목숨까지도 이제 맡겨버린 거예요. 바로 이 점이 중요한 거예요. 예. 일단 내가 용병으로 지원해서 돈 받고 앞으로 십이 년만 잘 버티면 자유인이 되고 계약을 하고 맹세를 하고 딱 용병으로 들어가면 어, 자기도 돈 먹고, 예. 잘 먹고 자기 가족 먹여 살리고 또 십이 년만 잘 버티면 자유인도 되고. 그렇지만 일단 용병이 되어서 계약이 딱 끝나면 그 기간 동안에는 자기의 자유는 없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뭐 집에 가고 싶다고 가고 그런 거 없어요. 예. 철저하게 그 대장과 함께 운명을 같이 하는 거예요. 이런 군사가 보통 직업 군인과 다른 점이 있어요. 예. 사사로운 일이 없어. 직업 군인이야 뭐 자기가 또 퇴근 시간에, 요즘 우리나라 군인도 뭐 직업 군인들 출퇴근 다 있고 그냥 공무원이요. 뭐 자유시간도 있고 다 합니다. 근데 그 당시에 이 용병은 사생활 전혀 없어요. 일단 용병이 딱 됐으면 목숨을 딱 맡겨버린 거예요. 모든 자기의 전체를 다 그 대장에게 맡겨놓은 거예요. 죽고 살고에 대해서도 내가 할 수가 없어. 예. 이제 내 목숨은 그 대장 것이요. 대장이 싸워서 이기면 나도 사는 거고, 대장이 죽이면 나도 함께 죽어야 돼.
아, 월급 받는 만큼만 그냥 내가 일하고, 아유, 월급 받는 것이니까 그것 때문에 그냥 일하고 어떻게든 그냥, 예? 손해볼 일은 안 하고 그럴 수 없습니다. 운명을 같이 해버리겠다고 약속한 거니까. 예. 전쟁에 나가는 용병이라는 것은 이렇게 약속하는 순간 목숨을 담보한 것이다. 예. 왜? 여러분, 군대에 나갔다가 좀 어려워진다고 힘들다고 도망가겠어요? 아, 군인은 딱 그냥 국가에다 몸을 바쳐버린 거예요. 우리나라도. 자기 몸도 자기가 해야 할 수 없습니다. 왜? 나라 것이니까. 그래서 자기가 뭐 어디 좀 군대에서 빨리 그냥 의가사 제대하려고 손가락을 잘라버린 사람도 있어요. 몰래. 다쳤다고 핑계대고 빨리 그냥 군생활 그만하고 막 집에 가고 싶어가지고. 그걸 알려주고 일부러 그런 줄 알면 엄청난 군 재판에 회부돼가지고 벌을 엄청나게 받습니다. 예, 군법회의에 예, 회부돼요. 그러니까 내 목숨, 내 몸 전체가 다 내 거 아니에요. 이제 다 나를 뽑아준 그 용병 대장에게 있어. 대장. 그 대장과 함께 그냥 한마디로 말하면 운명을 같이 하는 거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자, 문제는 오늘 본문에 좋은 병사로, 좋은 병사. 예, 이 좋은 병사는 한마디로 원문의 뜻을 보면 선한 군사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는데 예수 믿는 사람도 선한 마음을 갖고 사세요. 남의 마음 그렇게 상처 주고 남을 해치고 남을 괴롭게 하고 남을 힘들게 하고 내가 잘 되겠다? 하나님은 그런 마음이 아니에요. 그런 사람이 잘 될 리가 없습니다. 다 뿌린 대로 거두고 심은 대로 거두고. 그냥 내가 손해봐도 남을 그렇게 해치고 남의 마음 그렇게 아프게 하고 그러지 마세요. 웬만하면 선한 마음을 품고 예수님 마음을 품고 힘써서 노력을 해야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양심과 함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고 살으라는데, 아, 그게 예수 믿는 사람인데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봐야죠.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마귀 사탄의 마음을 가지고 마귀의 그냥 종로 다섯 개 마귀가 끌리 이끌어가는 대로 따라가면 그건 좀 아니죠. 그래서 이 선한 군사, 좋은 병사, 착한 사람. 병사도 착하다고 선하다고 그래서 병사가 아닌 게 아니에요. 용감한데, 예, 좋은 군사가 있어요. 이게 나쁜 군사는 뭐냐? 돈만큼만 일하자. 예, 좀 어려우면 그냥 아이고 벌 받을까 봐 좀 해주는 채 하고는 딴짓하고, 전쟁터에 나가서도 자기 목숨, 아이고 내가 괜히 뭐 어? 월급 받을 만큼 내가 일을 해줬는데 뭐 내가 죽을 일 있어? 그러고 그냥 도망가 버린다든지. 그러면 그건 나쁜 군사요. 좋은 병사가 아니에요. 오늘 본문에서는 자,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은 그리스도 예수님의 군사다. 예수님을 대장으로 한 우리는 병사다. 그런데 주님을 위해서 내 목숨을 바쳐라. 주님을 위해서 싸우라. 운명을 같이 해라. 주님과 함께. 그게 좋은 병사다. 신앙생활 하면서도 주님을 위해서 일한다고 하면서도 내 이익에 따라서 내가 그냥 하고 싶으면 하고, 내 이익이 없을 것 같으면 안 해버리고, 누가 조금 뭐라고 할 것 같으면 그냥 안 해버리고, 아, 내가 뭐 하려고 뭐 욕먹으면서 하냐? 그러고 그냥 포기해버리고, 이러면 안 돼. 좋은 병사는 그러지 않아요. 철저하게 대장 되신 예수님을 위해서 내 목숨을 바쳐버렸어. 한 번 군사로 들어갔으면 이제 대장 되신 그분에게, 그분의 명령을 따라서, 예, 또 주인이 그냥 벌을 내릴까 봐서 그냥, 예? 무서워가지고 하는 체만 하지 말고 자원해서 막 대장이 이기는 게 내가 이기는 것이고 내가 이기는 게 대장이 이기는 것이다. 한 몸이 돼야 돼. 한 몸이 하나가 돼야 된다. 하나가. 그런 자세를 갖고 전쟁터에 나가는 게, 평상시에도 살아가는 게 그리스도인이다. 여러분, 정말 우리가 주님을 대장으로 삼고 주님을 위해서 모든 일을 하고 그렇게 살아갑니까? 교회 일도 그냥 아이고 무서워서 억지로 하기 싫은데 내 이익에 따라서 그렇게 해가지고는 예수님의 좋은 병사가 아니에요. 나쁜 병사가 되어버려요. 그러면 참으로 좋은 군사는 어떤 군사냐? 대장을 존경하는 군사. 예. 대장이 무서워서 내가 대장 말 안 들으면 그냥 내가 어? 죽을까 봐, 나를 죽일까 봐 억지로 하는 게 아니고 대장을 일단 믿어요. 대장이 판단하고 결정한 것이 옳다. 그리고 믿어. 그게 대장의 명령에 따라서 무조건 순종이요. 가라 그러면 가고, 멈추라 그러면 멈추고, 나가서 싸우라 그러면 싸워야 돼. 네가 앞에 가 그러면 앞에 가고, 뒤에 가 그러면 뒤에 가고, 하란 대로 명령에 따라야 돼.
이게 좋은 병사예요. 그런데 나쁜 병사는 대장이 명령을 하는데도 자기가 싫어. 자기 생각이 아니요. 대장이 좀 잘못 판단한 것 같아. 그런다고 자꾸 불평이나 해. 그 딴 사람한테 가서도, 예? 분위기를 막, 예? 우리 대장이 우리를 죽이려고 한 거 아니야? 이게 우리 그냥 도망가자. 이래버리면 안 되지. 이건 나쁜 병사예요. 좋은 병사는 대장을 존경하는 거예요. 존경. 존경하는 사람에게 믿으니까 순종하는 거예요. 철저하게 그 명령에 따라 내가 대장을 위해서 나는 싸울 수 있다. 나는 대장을 위해서 내 목숨을 바칠 수 있다. 이런 것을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언제나 대장이 명령한 것은 다 옳다. 나는 대장을 위해서 싸우는 게 영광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좋은 병사다. 그런 뜻이에요. 자, 보수를 약속했다고 해서 보수에만 신경을 쓰는 게 아니고 복무 기간 동안에는 내가 일단 고용되었으니까 그냥 잘못하면 병을 받, 형벌을 받게 되니까 그 벌이 무서워서 따르는 게 아니고 그냥 진심으로 마음에서 우러나서 존경해서 저 대장과 함께 일하다가 저 대장이 죽으면 나도 죽는다. 네, 그런 마음으로 충성을 다하는 사람, 그게 좋은 병사라고 표현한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가 되라, 그렇게 말한 거예요. 네? 언제나 우리는 예수님을 대장으로 삼고 이 세상에서 악과 싸우고 죄와 싸우고 주님의 명령에 따라서 우리는 절대 복종하고 순종하고 주님과 함께, 예, 모든 일을 위해서 다 주님을 위해서 하는 거예요. 전쟁터에 나가서 싸우는 것도 다 주님의 명령에 따라 하는 거예요. 내가 결정하고 내가 판단하고 내가 내 생각을 가지고 하는 게 아니에요. 모든 판단의 기준이 대장에 따라서 나는 그냥 순종만 하면 돼. 이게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좋은 병사를 말하는 거예요. 옛날 알렉산더 대왕에게 예? 재미있는 일화가 있어요. 그가 어렸을 때 아버지 되는 필립이라는 왕입니다. 비록 그 당시에 큰 나라가 아니에요. 작은 나라의 왕이지만 자기 아들 이 알렉산더를 훌륭한 사람으로 좀 키워야 되겠다. 그래서 그 당시에 참 유명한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에게 보냈어. 한마디로 지금 말하자면 그냥 과외시키는 과외. 예? 특별히 좀 내 아들을 앞으로 왕이 될 사람이니까 이 왕자를 좀 잘 좀 가르쳐 주시오. 그 아리스토텔레스에게 보냈어. 예. 그래가지고 어느 정도 기간이 지나서 한 몇 년 지나서 이 아버지 필립이 물었어. 아들 알렉산더에게, 너 스승님에게 좀 많이 배웠냐? 그러니까 아니요, 배운 게 없어요. 에? 배운 게 없어? 그러면 너 이제까지 뭘 했는데? 가르쳐 준 게 뭐 있어? 그럼 물어보니까 가르쳐 준 거 하나도 없어요. 그냥 심부름만 하고 다녔어요. 물 떠오라 그러면 물 떠오고, 어디 가라 그러면 가라고, 맨 심부름만 시켜서 그냥 심부름만 하고 있었대. 아, 이 아버지가 화가 난 거예요. 내가 얼마나 부탁해서 그냥 그 돈까지 줘가면서, 예? 그 좋은 스승 만나서 좀 배우라고 보냈더니, 아니 몇 년이 지나도록 아무것도 가르친 게 없고 심부름만 하고 다녔어. 어떻게 보면 그냥, 예? 물 떠와라, 어디 가라, 나무 해와라, 맨 그런 일만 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당장 그만둬. 그걸 데리고 와버렸대. 예. 이 나쁜 스승이구만. 그래가지고. 그런데 이제 이 아버지가 전쟁이 일어나서 지 아들을 데리고 전쟁터에 나갑니다. 예. 근데 실제 전쟁 상황에서 교육을 시키는 거예요, 이제. 아들이라고 뭐 옛날에, 예? 왕자니까 너는 살아야 되니까 너는 집에 있어? 그러고 나가는 게 아닙니다. 대개 보면 아버지 따라서 어느 정도 성장하면요, 다 따라 나가서 함께 싸워요. 예, 아버지가 죽으면 자기도 죽는데. 그게 전쟁터에서 한참 전쟁을 하는데 이 아군이 막 너무 많이 피투성이가 되고 지쳐가지고 쓰러지고, 예? 막 피곤해서, 예? 다 그냥 졸고 이래가지고 있는데 어떤 사람 하나 찾아왔어요. 저 적군이 가보니까 거기는 전부 다 쓰러져서 그냥 아예 누워서 퍼져가지고 다 죽어갑니다. 지금 딱 기습을 해서 치면 다 죽습니다. 우리가 반드시 이깁니다. 빨리 갑시다. 그러니까 그냥 전체가 다 그럽시다. 우리가 좀 피곤해도 우리는 아직 힘이 있으니까 빨리 갑시다. 전부 잠자고 있고 막 피곤해서 다 쓰러져 있으니까 저기. 그런데 이 왕의 아들인 알렉산더가 아닙니다. 나는 반대요.
왜 그러냐? 아무리 우리가 적과 싸우지만 저렇게 예? 승리를 그냥 도적질하는 승리는 나는 원치 않습니다. 내일 아침에 차라리 떳떳하게 예, 정정당당하게 싸워서 이겨야지. 그 뭐 잠자고 있는 사람 피곤하다고 잠자고 있는 사람 가서 기습해서 몰래 그렇게는 싸우고 싶지 않습니다. 아이 그래서 이 필립이 아 좀 좋은 말을 하니까 너 어디서 배웠냐 그랬더니 아리스토텔레스한테 배웠습니다 그러더래요. 그래서 아, 참 좋은 스승이었구나. 다시 보내가지고 그렇게 사이가 좋았답니다. 여러분, 언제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신앙생활 하는데 믿음이 안 자라는 것 같아요. 아니 교회만 다 갔다 오고 그냥 뭐 들은 것도 없고 그냥 맨날 한 소리 또 듣고 그냥 그래도 여러분 시간이 지나면 어딘가 모르게 나도 모르는 사이에 뭔가를 다 하나님의 말씀은 듣고 배우고 읽고 외우고 그러다 보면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도 공짜가 없어. 모두가 다 한 말씀도 땅에 떨어지는 게 없어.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은 내가 듣기만 해도 믿음이 자라. 암송하면 언젠가 써먹을 때가 와. 묵상하면 그 말씀이 나의 생명줄이 돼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늘 막 묵상하고 암송하고 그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부지런히 들어야 돼. 일단 들어야 돼요. 들어야 믿음이 생기죠. 아마 믿음을 주십시오 그런다고 믿음이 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들으세요. 그리고 그 말씀을 음미하세요. 그냥 막 도매금으로 그냥 뭔 말이야 뭔 말인지도 모르고 그냥 읽어도 막 그냥 막 많이만 읽어야겠다고 막 아무렇게나 뭔 뜻인지도 모르고 막 그렇게 읽으면 안 돼요. 한자 한자 이 말씀이 뭔 뜻인지 기도하는 마음으로 정독을 해보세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들이 설교를 들을 때도 귀담아서 정성껏 마음을 다해서 경청을 해야지, 그냥 전혀 생각도 없이 딴 생각, 마음은 딴 데가 있고 지금 몸만 이렇게 얼굴만 쳐다봐가지고는 믿음이 안 생겨요. 그래도 한 시간 내내 있다 보면 한 말씀이라도 듣고 가야 돼. 예. 그래서 일단 교회에 나오면 유익한 거예요. 나에게 생명이 되는 거예요. 생명이. 이 생명의 말씀을 부지런히 듣고 내 마음판에 새기고 내가 그 말씀을 잘 묵상하고 되새김질하고, 예. 자꾸 옛날에 외웠던 말씀도 다시 한번 생각해보고, 옛날 외웠던 찬송도 다시 한번 암송해보고, 그럴수록 내 믿음이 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서남교회 성도들은 언제나 이 악한 세상에서 싸울 때 무기가 있어야 하잖아요. 이 믿음은 방패입니다. 예. 어떤 사탄 마귀 악한 세력이 나를 공격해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공격하고 이 믿음으로 잘 방어하고 흔들리지 말고 싸워서 반드시 면류관을 얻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나 같은 죄인을 영원한 멸망에서 건져주시고 구원시켜서 하나님의 자녀 삼아 우리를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로 뽑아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는 오직 이 악한 세상에서 예수님을 대장으로 삼고 이 땅에서 언제나 악과 싸우고 사탄 마귀와 싸우고 세상과 싸우고 내 자신과 싸워서 반드시 전쟁에서 이기고 면류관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 생각을 다스려 주셔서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믿음을 주옵소서. 늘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으로 무장케 하여 주옵소서. 기도로 무장하여 이 악한 세상에서 사탄 마귀의 세력을 다 물리칠 수 있는 능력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